소리 그쪽으로 갈 거거든요. 시간 되시면 오세요. 지금 협약식 준비하고 계세요. 지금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여기 하셔야, 예.
네, 뭐요? 이거요?
엠오유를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지금 됐어요?
예, 준비돼 있어요.
우리가
예.
아유,
<laughs>
부장님이
나는 두 개만 쓰세요.
요만치 있는데 요만치 어제 그 문이 있어놔서 사진 찍은 거 보기 싶은데.
음, 네. 아, 괜찮아요.
음.
근데 이미 됐으니까
아, 이거 여기 또 이렇게.
그냥 놔두세요. 그냥 놔두세요. 예. 예, 앉으셔요. 두 분 앉으셔요.
펜을 가져와야 돼요.
예.
펜을 가지고 오시고 여기 정순영 씨도 사인해야 돼요.
아, 네네.
왜냐하면 앞으로 소개시켜주는 사람이 이 지역을 같이 책임져야 되거든요. 그래서 같이 사인해야 돼요.
아, 어, 아니, 대표님하고 하셔야지. 아, 대표님도 하고?
나는, 나는 기본적으로
아,
이거 큰 걸로 해오지 말라고 해서 엠비씨 것도 좀 작은 걸로 했어.
예, 네. 잘하셨네. 이제 두 분 앉으셔. 예, 앉아.
예, 예, 예.
이걸로? 응.
아, 세 분이? 아니, 아니요.
네.
일단 두 분이 협약서
이쪽, 이쪽으로.
아니, 제가 쓰고
쓰시고,
음.
사인만, 사인만 하라고
네, 네.
네네.
정순영 씨한테 주면 돼요.
찍을 때 이제 같이, 같이 찍으시면 되니까요.
예.
예, 예. 사진만, 제가 사인만 하고.
지금부터 광주광역시 소상공인연합회와 키키방송국 협약식이 있겠습니다. 아, 두 분 협약서에 사인하시기 바랍니다.
수영 씨한테 사인을, 우리 호남 지사장인데 좀 이따가 사인해 줘.
네.
맞아.
네. 두 분 이제 일어서서 기념사진 찍겠습니다. 네, 그거를 들고. 네. 네, 기념사진 찍고 있습니다. 이로써 광주광역시 소상공인연합회와 키키방송국 협약이 진행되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박수.
네, 예.
예, 예. 아, 이렇게 되죠? 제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정부 케이씨에이 사업 선정, 투자 서비스와 소상공인 무료 교육하는 어, 키키방송국과 광주광역시 소상공인연합회가 협약식으로 어, 두 분의 앞으로 무궁한 발전을 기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정순 의원님이 여기 사인해야 됩니다.
네, 네.
저희 지사장으로, 예, 여기다가 양쪽에다가 사인하고 이쪽으로 오시려고?
나, 아, 두 분의 이제 그 상황을. 네, 네, 네. 아, 가운데로 가고 싶어요.
아,
멋있는 사람.
뭐,
예, 예, 그렇죠.
네, 네.
나중에 세 분이 사진 한번 같이 한번 찍어.
아, 저 제가 지- 어, 아, 아, 두 분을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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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소개한 사람도 책임을 져야 됩니다. <laughs> 아마 이게 시작이 돼서 제가 광주 광역시하고 전남 쪽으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세 분이 한번 찍어.
우리 이거 들고 우리 셋이서 하나 찍겠습니다.
아, 그래요?
예, 예.
가까이.
예.
예.
이쪽으로.
어, 그래요?
네.
자,
아, 제가 그, 그 키키방송 호남 아, 지사장으로서 어, 두 분을 어, 연결을 시켰는데요. 앞으로 이게 시작이 돼서 어, 광주를 비롯해서 대한민국 전 세계로 나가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너무 두 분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혼자 설명하고
예,
<laughs> 아니, 이게, 이게 무슨, 무슨 내용인지 모를까 봐.
이거 드세요. 아유, 고맙습니다.
예, 예.
네. 아, 두 분이 하나씩 보관하시면 됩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예, 예.
네.
아니 그래도 이제 하셨는데 한 말씀 하셔요.
네. 아, 그래요? 한 말씀씩.
네, 한 말씀씩. 야, 우리
아,
어떻게? 나는 했으니까.
정순영 어, 호남지사장 하셨은 게 여기 오시고,
아 했어.
아, 나오고. 네.
이제 우리 저 먼저 이제 우리 소상공인연합회 이기성 회장님부터 한 말씀 그래도 해주시면.
네. 네. 그, 예, 어, 이 저쪽으로 가셔요. 네. 어, 네.
예, 반갑습니다. 방금 소개받은 광주광역시 소상공인연합회 이기성입니다.
네.
아, 글로벌 멀티채널 방송 키키스타와 업무 협약을 함으로써 우리 소상공인이 매출의 증가가 될 거를 의심하지 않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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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우리, 우리 키키스타, 우리 소상공 파이팅입니다.
화이팅.
아, 말씀도 잘하시고, 네.
제가 이어서 어, 지금 일 인 미디어 시대이기 때문에 그 소상공인들이 직접 하는 라이브 방송을 전국적으로 가기 위해서 아마 광주광역시 지부하고 먼저 그 협약식을 하고 광주광역시에서 전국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나갈 수 있도록 일 인 미디어를 대중화 만드는데 우리 회장님하고 같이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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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감사합니다.
네.
예.
지금 여기 사, 사진 찍으시는 우리 이, 이상이 항상 이렇게 뵈는데요. 실질적으로 일하시는 분이니까 한 말씀 해주세요.
예, 예.
예.
<laughs>
오늘 이렇게 모든 언론사를 하다 보니까 이런 또 좋은 우리 또 아이템을 이렇게 찾게 돼서 또 같이 이런 방송사를 협업해서 우리 신문사가 더 나은, 한 걸음 더 나은 앞으로 발전을 기대하면서 서로 양사가 이 지금 같이 마음으로 끊임없이 서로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음, 음, 네. 음, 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아유.
또 여기, 어, 여기, 여기 혼다, 혼다 박사님도 오셨는데, 다 같이 기념사진 찍어요.
예.
예, 혼다 박사님 오셨는데, 예, 다, 다.
예. <laughs> 우리 일본인이세요. 혼다 박사님도 한 말씀 해주세요.
예.
네, 고맙습니다. 이제 글로벌 시대다 보니까 한일 간에
한국말로 한국말로 하세요.
<laughs>
<laughs> 어,
한국말 했는데 네, 오늘 경험 문제를 왔는데 오늘 처음 경험하고 가겠습니다.
네.
아, 우리 키키스타 파이팅 외치겠습니다. 우리가 남이가 얼씨구 좋다. 우리가 남이가 얼씨구 좋다.
갑니다. 좋다.
아유, 잘하시네. 그리고 우리, 어, 여기 실질적으로 이렇게 연결을 해주신 우리 장김도자미술관 그 장재성, 어, 우리 그 여기 키키스타에서는, 어, 장 컬렉션으로 통하죠. 어, <laughs> 한 말씀 해주세요.
아, 그래요?
네.
오늘 이렇게 또 시간을 내서 우리 광주 소상공인연합회 이기성 회장님께서 또 글로벌 멀티 채널 방송 키키스타 방송국 인창식 대표와 함께 오늘 이렇게 엠오유를 체결했는데 이걸 계기로 해서 우리 요즘 소상공인들 어렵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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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분들에게 또 희망의 메시지가 되고 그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그런 일들이 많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갖게 됐습니다.
음, 음. 음. 네.
우리 요즘 음, 뭐 코로나 일구에서 많이 힘들었다가 요즘은 약간 아, 소상공인들이 지금 기지개를 피려고 하고는 있지만 지금도 여러 가지 여건상 어려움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음. 음.
우리 또 광주 소상공인협회 이기성 회장님께서 이분들에게 조금이나마 훈풍의 바람을 불어넣기 위해서 아마 이런 자리를 만들었지 않나 생각이 들고요.
음. 음.
우리 소상공인 여러분들 힘내시고 화이팅 하십시오. 화이팅!
화이팅!
음. 감사합니다.
예.
여기서 이제 다만 나누실 거예요?
됐어요. 이제 됐습니다.
예. 예.
여기서 안으로 들어가시죠.
안으로 들어가시.
네.
오, 마크 왔어요. <laughs> 어, 마크 잘 알잖아요.
예.
어.
예.
<laughs> 우리 일처리를 해주신 우리 그 사무국장님 모든 이런 일처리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건 잘 보관하시고 이쪽에서 서서, 어, 일처리를 진행을 실제로 도와주셨는데 한 말씀 부탁드려요.
예.
자기 소개하시면서. 네.
어, 저는 광주광역시 소상공인연합회 사무국장을 맡고 있습니다. 오늘 뭐 뜻깊은 어, 업무 협약이 될 것 같고 저희들이 적극 협조하겠습니다.
네. 네.
네.
실제로 소상공인들이 직접 자기 손으로 방송하는 시대가 와야 되잖아요.
네.
거기에 지금 사무국장님이 큰 역할을 하신 겁니다.
아, 예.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laughs> 예.
네.
이 아래 한번 찍어주세요.
네, 네. 예, 이쪽으로 다 오셔요.
아니, 물론 저 이거는 사무실 한번 찍어주세요.
이거는
매일 사무실이요?
네. 여기 옆에
아, 아, 그래요? 이따 안 돼.
잠깐 꺼가지고
되는데 천 년 걸릴 거냐, 일 년 걸릴 거냐,
생방송으로 계속 해야 돼. 아, 그래. 아, 그래요. 여기 그러면, 그러면 이상이, 어, 어서 오세요. 이, 들어오세요. 예. 이쪽에 구경.
네. 어, 감사합니다. 김은희님, 멋진 얘기. 아, 여기를 소개해 주세요.
아, 여기는 우리 중소상공인 뉴스 메인 사무실입니다.
예, 네. 네.
여기가.
아, 사무실을 구경 좀 시켜주세요.
네.
중소상공인 뉴스 메인 사무실입니다. 여긴 편집국이네요. 아, 저희하고 같이 협약한 회사여서 같이 협조가 많이 일어날 것 같습니다.
변호사 정한결 팀장님.
네. 아, 팀장님 안녕하세요. 여기 생방송 나가고 있어요. <laughs> 미리 말하고 해야 돼요. 이런 젊은 아가씨들은. <laughs> 아, 아, 방송실이 있어요?
저 우리 이제 방송실로 가시죠.
네. 이거 들어가 차 마시고 계세요. 응. 아니면 구경하셔도 되고. 아, 방송실. 성강, 상공인 뉴스 방송실 여기서 많은 태어나겠네요.
네, 여기, 네, 여기가, 여기서 우리 방송도 하고 이런 또 사장님들 또 초청을 해서 여기서 생방도 하고 그럽니다.
아, 네. 네. 음, 음. 네. 여기서. 아, 그래요. 그 생방송 할 때 한 키키스타로 같이 연동해서 해주세요.
예, 예, 그러겠습니다.
아, 너무 좋아요.
예.
중소상공인 뉴스 이 화면이 많이 나올 건데요.
예.
많이 봐주세요. 어, 김은희님 입장 환영합니다. 김교시님 이따 통화해요. 여기 취재본부장님 자리, 편집국장님. 어, 여기 자리다. 아, 내가 좋아하는 이상희 편집국장님 자리입니다. 항상 변함없는 모습으로 <laughs> 열심히 하시는 우리 참 언론인 되십니다. <laughs> 네, 됐어요? 어. 아, 구경 잘했는데요. 지금 중소상공인 뉴스 방송실 구경하고 왔어요. 아, 음.
홍보영상 제가 가지고 안녕하세요, 마크 칠공팔공입니다. 오늘 식사 준비
<laughs>
예, 많이 잘하더라고요.
오늘 이렇게 와서 또 방송 찍습니다. 예.
예.
이게 일 인 미디어는 자기가 찍고 자기가 또
예.
예.
아나운서하고 다 해야 되는 거야.
<laughs> 예.
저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저 창피해서 못하겠는데 이게 끼가 있어야지 하면.
아.
네, 맞아요. 근데 먹고 살려면 끼가 없어도 또 방송을 해서 또 뭘 해나 팔아먹으려면 그걸 배워야 되겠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아마 그런 시대가 지금 한국이 조금 늦었지만 지금 해야 됩니다. 네, 해외로도 또 물건도 판매도 이 스마트폰 가지고 하는 세상이니까. 이 광주 쪽에 또 외국인들 너무 많이 와 있더라고요, 보니까.
맞죠?
음,
그 외국인들 각 나라에다가 방송을 하게끔 그렇게 만들면 글로벌 방송이 되거든요.
이게 이제 그걸 하려면 또 다문화 센터하고 엠오유를 체결합니다.
네. 여기에도 다문화 센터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음,
아, 이쪽에 외국인들이 의외로 많이 와 있어요.
그러니까 구례마을만 해도 한 거의 구천 명 정도
그, 그 부분은 내가 한번 서구 다문화 센터장하고 이야기 한번 해보고,
예. 아, 다문화 센터장도 따로 있군요.
예, 예.
어, 그 거기서 차라리 이런 거 일인 방법 교육을 시켜가지고 그분들이 하게 되면 또 베트남도 있고 뭐
광산구
그렇죠. 예, 예.
필리핀도 있고 뭐 다양하죠. 뭐.
그게 그래서 여기서 만약 생산하는 물건 있죠. 화장품이든 뭐든 간에 동남아시아 애들은 한국 걸 사고 싶어요. Made in Korea를 사고 싶어 하더라고요. 그러면 그 유튜브로는 거의 불가능하니까 페이스북으로 많이 해요.
음.
근데 우리 거에서 영상 통화를 할 수 있으니까 훨씬 더 다이나믹하게 할 수 있거든요.
다 떨어졌다.
그래서 그런 쪽으로 진짜 소상공인들 중에서 몇 명 터졌다 이러면 아마 배우려고 줄을 쓸 겁니다.
어, 오늘 오늘 한 시부터 세 시까지 시간이 어떻게 돼요?
없어요. 엠비씨 들어가기죠. 엠비씨는 네 시에 일부러 없어가지고 저기 시민의 소리인가? 그분이 예.
음, 아, 홍 대표님, 거기도 만나시면 좋죠.
아니, 그분이
안 그러면 엠비씨하고 케이비에스는 나오고 또 업무 예약을 좀 했어요.
여기
사십오억 받고. 그 소담스퀘어라고 우리 소상공인 위한 개인 저번에 말씀드렸잖아요.
아 그래요? 아 소다
그, 그 아가씨 그 방송
왕홍이나 비제이?
아니 아니 그 그 그, 그 쇼 뭐냐 그 예,
쇼호스트?
저 쇼스 라이브 커머스.
직접 예, 직접 와서 그 작년 올해 내년까지 예산 십오억씩 사십오억 그쪽도 나오고 좀 잘 돼요.
아, 아 그렇겠죠. 아.
저기 소개, 소개해드릴 분이 계세요.
많이 하신다고 합니다.
오세요. 우리 감독님 저하고 할 말이 있어서 왔는데요.
네.
박정현 감독님이시요.
어서 오세요.
인사, 인사하고 중소상공인 여기 이기성 회장님이세요.
아, 예.
반갑습니다.
네, 인창식 대표님 아시죠?
예, 예.
아, 아,
어차피 계속 볼 거고요.
여기 맞죠? 여기 혼다, 혼다, 혼다.
아, 예, 예.
<laughs>
혼다, 혼다 선생님 닉네임이 뭐죠?
혼다.
오다가다 혼다. 오다가다 혼다. 아니, 저분이 강의하시면
응.
예.
인성교육도 하시고 이러기 때문에 아주 재밌어요.
응. 여기 이기성 여기 회장님이세요. 광, 광주에 예.
네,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박정희.
예, 잘 지냈어요.
예.
오늘 혹시나 오후에 잠깐 시간 좀 음,
아, 그러셨나요?
저희 광주 멤버들이 열심히 한 광주 멤버들을 제가 세팅.
예. 이게 하늘 아래 푸른 정원 광고 회사인데요. 저랑 같이 일하고 있어요.
아, 광고회사예요?
근데 영상이 엄청 괜찮아서 우리 중, 예.
씨에프 제작사입니다. 저희가.
여기 중소상공인 뉴스도 씨에프 제작하는 거는 이쪽으로 맡기면 좋아요.
프로덕션이죠.
예, 예, 예.
여기 방송실 다 잘, 잘 꾸며졌네. 여기서 우리 방송 같이 하면 좋겠다.
그거 그건 누가 지금 진행을 하고 있어요?
<laughs> 한번 또,
응.
어디 있어요?
이쪽에 옆에 한번 봐봐.
예, 한번
아, 죄송합니다.
아.
아, 뭐, 아, 있어요?
이, 이 방송실. 아까 이상희 국장님이 소개해줬는데 봐야 될 것 같아.
어,
인창식 대표님이.
아, 그래요?
응.
오, 방송실이 있구나.
응. 세상길 백합님 감사합니다. 터키.
여기가 이제 우리 언론 이제 이거하고 이
아, 지혜님 감사합니다.
아, 여기 여기
텔레 예.
중소상공인 뉴스의 방송실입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제 사용.
우리,
병을 두고 이제 옛날에는 이제 했는데 이제 여기가 백 화면이 몇 개가 있어요.
예. 음.
그렇죠. 파란색 내리고 이 자동으로 이렇게 이걸로 돼 있네요.
여기는 그거를 이렇게 예, 예, 예.
네.
보니까.
예.
예, 내려오네, 내려.
아, 그리고 여기서 뭐 자담에 하면 이렇게 되네요.
예, 예, 예.
예. 어, 괜찮.
이거 좀 찍어보세요.
어, 찍어볼게.
이것도 괜찮습니다. 아까.
아, 그러니까 아니 방송사 가도 가고 누굴 누구
음. 아니, 두 분 앉아보셔. 두 분 앉아보셔. <laughs> 두 분 앉아보세요.
아유, 그래도 많이 시설하는데요. 어? 이 정도 해놓는 데가 별로 없거든요. 그래도.
예.
이게 시에서 언론사 이렇게 허가를 낼 때
예,
음.
답사를 오는데 일반 책상 하나 갖고만 한 줄 알았대요.
예,
근데 저희들은 뭐 전부 다, 다 있다
음.
그렇죠.
보니까 그러고 또
음.
어,
시에서 바로 오케이.
어,
뭐 시에서 일 년에 한 이게 공비를 한 번씩 강
음.
음, 좋네요.
음, 에어컨도 있는데 아직 그렇습니다.
네.
어,
아까 여기 이상희, 아까 그 편집국장님 있죠?
예, 예, 우리
그분 되게 저 오랜 됐는데.
여기는 이제 우리 전국의 우리 취재 본부장님 자리.
예,
아,
그래요?
괜찮아 보자.
예.
그러면 한번 촬영을 듣고 저희 같이
전창식님 입장 환영합니다.
그래요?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저 사무실 한번 우리
네.
예.
국장님이 이제 저희 또 사무실 또 또 있습니다.
네, 네.
여기도 사무실도 구경해봐.
건강 잘하세요. 예.
응. 여기가, 어, 중소상공인 뉴스 저희하고 엠오유한 회사에 아까 방송실 벗고 여기는 사무실.
사무실
아이고, 국장님 거기 계셨네요.
<laughs> 여기 키키스타 인창식 대표님.
여섯 시에 우리 정 팀장님.
예.
예, 안녕하세요. 예.
이문희님 화이팅 감사해요.
이들은 이제 교육 같은 거 할 때에 이제 유용하게 소상공인 뭐 노무 세무 교육 할 때에 한 번씩 하려고 뭐 대출 같은 거 신청이 뭐 여기서 상담 이런 용도로 좀 쓰고 있어요.
예. 아, 아, 그래요? 대출 저기 상담도 해줘요?
뭐 저희들 뭐 특례보증이나 이런 거 했을 때에 은행에서 직원들이 한 다섯 여섯 명이 파견 나와요.
예.
오셔가지고,
어,
파견 나와서 여기서 일대일 상담을 통해서 이제 뭐 신용보증으로 연결해서 모든 것을 이제 해결해드리죠.
어, 음.
음,
아, 진작 여기를 찾아올 걸 그랬네. <laughs>
지금 올 상반기에도 저희들이 하나은행하고
음, 음, 음,
예.
소상공인하고 엠오유를 해서 하나은행 직원분이 여섯 명 정도가 미리 출장을 나와서 우리 소상공인 대출 업무 왔어요.
음, 음.
음,
큰일 해주셨네. 음,
그럼 공격적으로 해결했으니까 이제 홍보 광고
음.
<laughs>
매출은 저희 걸로 해, 하게끔.
아, 그 타이밍을 놓치지 않네요. 우리 인창식 대표님.
어, 갔어요. 방금 들어가서 잘 돼 있더라고.
예.
그나마 그 소프트웨어 그 스크린도 전동
봤어요, 아까.
예, 의원님 예전에 한번 오셨어요.
스크린까지 이렇게 딱 해놔졌어요.
네?
네, 작년, 아, 작년에 작년 예전에 여기 한번 오셨죠?
전 이게 나은 줄 알았어요.
응? 아니, 나 이거 처음 왔다니까.
음.
처음 오셨어요.
어, 어.
그 전에 회사를 갔었지.
고급 스튜디오처럼 보이죠.
그 단체장도 모셔다가 인터뷰.
예.
인터뷰하고.
그러니까 단체장 인터뷰할 때 소상공인 뉴스하고 키키스타하고 같이 합동으로 네. 하셔도 돼요. 예. 그러면 되지. 예. 그러면은 괜찮아. 아,
왜냐면 방송사 가도
프로모티까지 다 준비했거든요.
그러니까.
잘하셨어요. 전문가가 있으니까 가능하지.
그러니까요.
이상희 국장님 최고.
잘하셨어요.
<laughs> 응, 든든하네. 응, 든든해. 고마워. 응,
네,
응.
네.
예,
아, 거기
현수막을 깔끔히 잘 해주셨네요. 크기 사이즈가.
예, 아니 너무 큰 거 하면 좁다고 얘기하셔가지고 엠비씨도 이걸로 그냥 해봤자 불편한 거예요.
네.
폭을 잘 맞춰.
또 시간 나면 참 땀을 내가 또
가로만 잡아주고 폭만 자동으로 맞춰주고.
예, 해놓으세요.
화요일쯤이나 이게 같이
응.
그래.
시간이 근데 그 괜찮겠어요? 영상.
우리 업무 협약을 주로 여기서 많이
아, 이거 안 그래.
이게
이제 이제 이거 이제 우리 교육할 때 또 이고.
오늘 이기성 회장님 너무 큰일 하셨어요.
서울에 오시면 그 문현동인데 복잡하지만 한번 들려주세요.
네. 네. 식사하러 가시게.
예, 가시죠.
열심히 개발하고.
네, 네,
그리고 그리고 저 상습적 동사무소 말고 예. 필요한 언제 말을 무료로 해줄 때가 몇 군데 있으니까
아, 예.
네,
해드릴게요.
예, 예.
네.
그, 그, 말씀하신 풍암동 지소 할 때 준비사항 있으시면
응.
음, 아니 이게 우리 서구에 보면 우리가 그 명함으로 지소장으로 명함으로 파주라고 다
말씀해 예, 예. 예.
응,
해놨으니까.
아, 예, 예.
예, 아까처럼 갑자기 뭐지 다 못 와서 껐어 껐어.
응,
이거는
응,
나중에 소상공인 본사까지.
껐는데 그렇다는 게 빨간불이 난.
응.